자, 얘들아, 오늘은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사실은 지난 시간에 한번 배우긴 했는데 그때 너희가 좀 어려워했던 것 같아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에 비해서 첫 번째 해야 할 부분은요, 삼각형에서예요. 삼각형에서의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야. 그럼 우리가 삼각형을 예를 들어서 하나 그려보면요. 큰 삼각형, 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고 합시다. A, B, C. 그 속에 각 A를 공통으로 하는, 각 A를 공통으로 하는 조금 작은 삼각형, 음, 평행이 되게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작은 삼각형 에이디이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요 삼각형 두 개는 닮음일 거거든요. 어, 왜 닮음이냐면 일단은 디이와 비씨는 지금 평행하고 있어요. 그지? 조건이 일단 비씨와 디이가 평행은 하면이거든요. 이면 요렇게. 요렇게 평행을 하면 두 선분이 평행하면요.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서 가상의 선분을 하나 그었을 때요. 이 가상의 선분이 비디와 평행하게 이렇게 그으면 이게 평행사변형 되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땐 전체 선분 에이비라는 선분과 여기 점을 F라고 했을 때 이에프라는 선분도 평행을 하게 되고 선을 긋고, 그러면 그때 얘들아 각 A와 각 E, 여기 에프이씨는 동위각으로 같죠. 그리고 에이이디와 이씨에프도 동위각으로 같죠. 따라서 에이에이 닮음이라는 거야. 자, 삼각형, 그러면 작은 삼각형이요. 먼저 작은 삼각형을 요거 에이디이 삼각형을 쌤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면요. 삼각형 에이디이라는 아이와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여기 뭐 소리가 끊겼네요. 무슨 닮음이요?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그치? 에이에이 닮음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잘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큰 삼각형의 왼쪽 선분 에이디 대, 맞죠? 에이디 대 여기 이에프 B는, 저거의 B는 여기 오른쪽 에이이 대 이씨가 되지. 맞죠? 그리고 이에프 대 에프씨도 되죠. 그치? 근데요, 얘들아, 우리 평행사변형이면은 여기 이에프의 길이와 비디의 길이는 같잖아요. 그치? 그러면 따라서 여기 가운데 있는 이에프를 만약에 지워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살짝 지워주면 요 길이가 되지. 초록색 에이디 대 비디는 여기 파랑색 에이이 대 이씨 길이의 비와 똑같지. 맞습니까? 그리고 디이 대 요 에프씨와도 같잖아. 그쵸? 근데 에프씨와 같지만 요 결국 디이의 길이라는 거는 디이의 길이와 비에프 길이는 결국 똑같지. 그럼 두 개를 합한 선분 요거의 비리와, 길이의 비와도 같겠죠. 그죠? 그래서 파란색 대 파란색은, 초록색 대 초록색은, 빨간색 대 빨간색이라는 선분의 길이의 비가 나오는 거야. 자, 저걸 한번 써볼게요. 그럼 먼저 파랑색, 아, 초록색부터 쓸게요. 초록색 제일 긴 변의 길이 에이비, 요 큰 변이요. 선분비 에이비 대 여기 속에 있는 에이디, 요 길이의 비는 그 다음에 오른쪽에 파랑색 두 개 다 더한 에이씨 대 여기 작은 거 에이이 B와 같고, 마지막으로 여기 비씨라는 거는 요거 전체잖아. 맞죠? 비씨 대 여기 속에 있는 디이의 비와 같다라는 어떤 공식이 나온다는 거죠. 그쵸? 어, 그리고 또 우리가 아까 좀 전에 증명한 것처럼 이 큰 길이의 비도 서로 어, 선분비가 있지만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요 작은 선분의 비 있지. 아까 파랑색으로 표시한 초록색 이거 대 요거 에이디 대 비디요. 그리고 파란색 에이이 대 이씨 요런 거 다 길이의 비가 다 일치했지. 다 성립을 하잖아. 그쵸? 그럼 저것도 한번 적어보면요. 선분 에이디 대 선분 디비는 에이디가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비디가 이거 이거. 그치? 는 에이이 대 에이이는 요거 오른쪽 파랑색 이씨라는 어떤 법칙도 성립한다는 거지. 맞습니까? 어, 그래서 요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얘들아. 이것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 문제를 선생님이 지금 삼각형을 포개놨지만 포개지 않고 위아래로 이렇게 닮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는 문제도 잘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요것도 만약에 요 가운데 점이 A, 아래 큰 삼각형이 비씨, 작은 삼각형이 이디라고 하고 여기가 두 개가 평행한다 라고 하면은 요거 마주보고 있는 각 맞꼭지각으로 같고요. 나머지 엇각으로 같잖아. 에이에이 닮음이거든요. 그치? 그럼 에이에이 닮음인데, 그럼 이 닮음을 자, 선생님이 여기 있는 작은 삼각형을요, 여기 큰 삼각형 모양으로 한번 돌려보면요, 얘들아, 요렇게 되지.
맞습니까? 꼭지점 A가 될 거고요. 여기 있는 D라는 꼭지점 요로 올 거고 E는 요로 올 거야. 그치? 그러면 에이디라는 선분비가 만약 빨간색으로 하자. 빨간색 에이디 대, 아이고야. 에이디 대 에이디와 마찬가지 대응변이 에이비지. 맞죠? 에이디 대 에이비는 에이씨 대 에이이도 되겠죠? 그리고 비씨 대 디이도 되지. 그쵸? 근데 이걸 이렇게 돌리지 않고 위에 있는 모양 그대로 해서 우리가 표시만 해보자 이거야. 자, 그러면 빨간색 에이디는 여기다 표시하면 되죠? 그치? 그 다음에 파란색 에이이는 여기다 표시하면 되죠? 그 다음 초록색은 여기다 표시하면 되지. 그래서 빨간색 대 빨간색은 파란색 대 파란색은 초록색 대 초록색이라는 공식이 나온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지금 찐핑크로 표시하는 선분비도 성립해요. 자, 요 파란색 에이이 대 여기에서 전체 이씨. 음흠. 또 디씨, 디에이 대 여기는 전체 디비도 성립한다는 거야. 전체 길이의 비도 성립을 합니다. 요거 다 네 개 색깔별로 다르게 표시한 거 있죠? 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를 들어 문제에 어떻게 나오냐 한번 보면요. 예를 들어서 필수예제라고 해서 우리 유형편 문제를 보면, 아니 개념편, 너흰 개념편이 없어. 그냥 보면 돼요. 에이디비, 씨이 라고 하고 두 개 평행한데요. 그리고 여기가 사래요. 여기는 삼이래요. 여기가 삼이래요. 여기가 x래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래요. 여기가 y래요. 자, 이렇게 있을 때 x하고 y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가 나온다 이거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푸냐면요, 얘들아. 아까 여기 파랑색, 초록색 뭐 이거
삼성뮤직, 벅스, 지니뮤직이 있어요.
응, 왜 저래?
다음 중 어떤 캡슐을 사용할까요?
어, 갑자기 이상한? 어. <laughs> 그러면 얘들아, 자, 보세요. 요거 이거 사 대 삼은 y 대 이라는 게 성립하지. 기억나요? 그래서 사 대 삼은 y 대 이 하면요. 삼 와이는요. 삼, 팔이라서요. y는요. 삼분의 팔 해서 y 먼저 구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x 구하려면 x는 요거 전체 길이의 비잖아. 맞아요? 그러면 요거 왼쪽도 사 대 칠은 삼 대 x라고 전체를 꼭 반드시 찾아줘야 되거든. 맞습니까? 그래서 저것도 x 구하려면 사 대 칠은 삼 대 x 해가지고 사 엑스는 이십일, x는 사분의 이십일이라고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음흠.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드려줄게요. 또 다른 예는 우리 여기 있는 요 삼각형 뒤집어 놓은 거 두 개를 그려보면요. 그림을 잘 못 그리겠어. 대충 그려요. 여기가 이제 C, B, 어, 가운데 점 A, 여기 D, E라고 하고 두 개 이렇게 평행한다고 되어 있고요. 어, 여기 길이 디비의 길이가 X래. 그리고 여기가 오래. 여기가 삼이래요.
지금은 어려운 일이네요.
왜 저래?
앞으로 배울 수 있도록 분발할게요.
십이고요. 예, 벅스가 좀 이상해 얘들아. 벅스? 벅스가 아니라 저 소리 나는 건 뭐지? 여기가 십사래요. 십이 아니라 십사고요. 여기가 y래요. 자, 이럴 때 x하고 y를 구하라고 나와. 자, 그럼 이것도 선분비 생각해가지고 얘들아, 우리 방금 했던 요거잖아, 요거. 요거 그대로 생각해주면 되거든요. 빨간색 대 파란, 빨간색은 파란색 대 파란색은 초록색 대 초록색 또 찐분홍 대 찐분홍 다 성립한다고 했지. 맞아요? 자, 그러면 요것도 먼저 x라는 아이를 구하려고 보니까 x가 전체 길이의 비야. 맞아요? 그러면 삼 대 x는 삼 대 x. 삼 대 x는 그러면 여기 작은 삼각형의 하나의 선분비를 가져왔으면 또 다른 작은 삼각형의 하나의 선분비를 갖고 와야 돼. 여기 비. 근데 여기 길이가 어, 십사에서 십을 뺀 사잖아. 맞습니까? 그러면 사 대 여기 전체 십사죠. 어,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 엑스가 계산해보면 얼마야? 사, 삼, 십이, 사십이가 되나봐. 그럼 x는 사분의 사십인데 약분이 되니까 이분의 이십일이라고 구할 수 있어요. 그쵸? 일단 y도 구하려고 보니까요. y도 여기 전체 길이의 비잖아. 맞아요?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삼각형도 전체 아랫변 길이의 비 오를 가지고 와야 돼. 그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너희가 하고 싶은 선분 아무거나 갖고 와도 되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 저기 삼각형의 오 대 여기 삼각형 제일 아랫변 y는 그럼 나머지 선분 하나씩 갖고 오면 돼. 선생님은 여기 있는 사 대 십으로 갖고 올게요. 어. 사 대 십 해가지고요. 사 와이는 오십인데 y는 사분의 오십인데 약분이 돼서 이분의 이십오 이렇게 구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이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는 너희가 풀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추가 개념을 한다면 만약에 이게 문제가 거꾸로 나와도 얘들아, 거꾸로 나와도 예를 들어 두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이렇게 포개져 있다. 근데 여기 길이가 육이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이다. 라고 할 때 이거 잘 보면 얘들아, 이 문제 개념도요. 여기 대 여기.
는 저기 초록색 대 저기 초록색 이라는 선분 길이비가 만약에 성립을 하면요. 성립하는지 한번 보자 이거야. 약분하니까 이 대 일이고 여기도 약분하면 이 대 일이죠. 어머, 둘 다 모든 선분의 길이의 비가 성립을 하잖아. 그럴 때 요 두 변은 평행한다라고 거꾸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닮음이니까요. 닮음이니까 이거 두 개도 마찬가지 여기도 우리가 선분비가 성립이 되고 그럼 아까 했듯이 거꾸로 그 개념이 다 적용이 된다는 거야. 요 각이 공통이고 요 각이 동위각으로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닮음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개념 중에 저 조금 어려운 개념 하나만 더 추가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삼각형 하나를 그려볼게요. 그리고 에이비씨를 써볼게요. 그리고 그 속에도 삼각형을 어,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디이에프를 쓸게요. 여기 길이가 사 점 오라고 하고 여기 사라고 하고 여기 오라고 하고 여기 육이라고 하고 여기가 팔이라고 하고 여기가 육이라고 해볼게요. 자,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삼각형 딱 그리고 나서 선분 지금 디이랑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선분 이에프랑 파랑색으로 할게요. 선분 이디 요거 세 개 중에서 에이비씨 삼각형의 어느 한 변에 평행한 선분을 찾으라 라는 문제가 나오면 우리가 이런 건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거야. 자, 우리가 아까 위에서 한 그 개념이 그대로 여기 적용되는 거예요. 삼각형의 선분의 길이의 비가 일치하면 평행한다 이런 거 했잖아 방금. 그죠? 그럼 여기서도 한번 거꾸로 찾아보면 돼. 자, 찾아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음, 빨간색부터 찾아볼게요. 빨간색이 과연 성립을 하는가? 빨간색과 평행을 하려면 여기 빨간색과 비씨라는 선분이 평행해야겠지. 맞아요? 그게 평행하려면 요거 대 요거와 요거 대 요거 비가 같아야 되지. 맞죠? 그러면은 봐봐. 사 점 오 대 육하고 사 대 오가 같은지 해보면 되잖아요. 그치? 곱해봐요.
그럼 육, 사, 이십사고 오를 곱해, 오를 곱하면 어떻게 했니? 이십이 점 오가 되나요? 어, 성립 안 하네. 그럼 요 빨간색은 일단 평행하지 않는 거야. 맞습니까? 요렇게 하나씩 찾아보면요. 그럼 파란색 해볼게. 요 파란색 이에프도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게 성립해야 되지. 그쵸? 근데 딱 봐도 성립 안 하죠. 사 대 오하고 육 대 팔이 팔 대 육 성립 안 하잖아. 맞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 초록색 해볼게요. 아니, 초록색 요거 요거. 요거 하려면 요거 대 요거가 요거 대 요거가 성립돼야 돼. 그죠? 그럼 써보자. 팔 대 육은 육 대 사 점 오 할게요. 곱해볼까요? 육, 육, 삼십육은 팔 곱해볼까요? 어머, 삼십육 되네. 그럼 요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와 평행한 선분은 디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요 개념이 이렇게 응용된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는 어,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개념이고 또 하나 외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개념도 있어요. 그래서 먼저 내각을 먼저 하고 그 다음 개념으로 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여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나중에 활용이 잘 되기 때문에 꼭 기억해놔야 돼. 자, 먼저 일단 내각의 이등분선을 설명하기 위해서 선생님 삼각형 에이비씨 그려놨어요. 그리고 각 A의 이등분선을 그어서 D라고 표시를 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해놓고 가상의 선을 조금 그려줘야 돼요. 어떤 선분을 그릴 거냐면 요 에이디와 평행하게 C에서 평행선을 그어줄 거고요. 이 평행선이 연장선상으로 해서 A와 에이비라는 선분과 이어지게. 지금 제목을 잘못 썼죠? 여기다 E라고 표시를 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평행선이기 때문에 얘들아, 여기 디에이씨와 여기 에이씨이는 억각으로 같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디에이씨와 요 에이이씨는 동위각으로 같겠죠? 그치? 그래서 따라서 그러면 여기 있는 에이씨와 여기 있는 A 길이는 서로 같게 되겠지. 맞습니까? 어, 그러면은 우리가 요 큰 삼각형을 우리가 만약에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보면요, 얘들아. 이 빨간색 삼각형과 여기 작은 삼각형 파랑색으로 하면 요 파랑색 삼각형 서로 닮음이죠. 에이에이 닮음이죠. 그치? 각 B가 공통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각들이 서로 같잖아. 그쵸? 음. 자, 그러면은 이게 서로 닮음이기 때문에 닮음비가 성립한다는 거지. 그래서 에이비 대 에이이는 비디 대 디씨라는 선분비가 성립하겠죠. 그래요? 맞아요? 근데 아까 우리가 요 삼각형 에이씨는 이등변 삼각형이었기 때문에 요 에이이의 길이는 요로 와도 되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공식이 성립이 되냐면요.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라는 성, 그 공식이 성립한다는 거야. 근데 이거를 그냥 한 번에 표시하면 이런 거지. 요 삼각형 있고 이등분선 있어요. 그럼 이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다 라는 공식이 성립한다는 거지. 어, 이해가 됐으면은 너희가 요게 왜 이런지 원리가 이해됐으면 이제 암기하는 게 필요해. 암기를 해줘야 돼요. 자, 두 번째는 외각의 이등분선을 한번 어, 배워볼게요. 외각의 이등분선 그리기 조금 어려우니까 이렇게 옆에다가 삼각형을 조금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시고 둔각으로요. 그러고 나서 에이비 C라는 삼각형은 여기 속에 들어가게 그리고요. 에이비씨라는 삼각형. 그리고 각 A의 외각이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의 이등분선이 이렇게 똑같다고 표시를 해주고 여기에 D라고 표시하고 연장선을 E라고 표시를 할게요. 자, 그러면 각 A는 A의 외각의 이등분선이 이렇게 되지. 선분 에이디. 맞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가 가상의 선을 하나 그려줘야 돼. 요 에이디와 평행하게끔 C에서 하나를 그려줄 거고요. 지금 약간 이상하네요. C에서 선분 에이비에 만나도록 하나 딱 그려줄 거고 이게 평행하다고 표시를 딱 해주고 여기 만나는 점을 음, F라고 하면 되겠죠. 마지막 알파벳이 F다, 그치? 자, 요렇게 된다고 할 때 우리가 삼각형 요 비씨에프랑 비씨에프랑 요 전체 에이비디라는 삼각형 서로 닮음 있지. 맞죠? 각 B가 공통이고요. 어허. 그리고 여기 있는 각이 여기 있는 각이 엇각이 요거가 되고 요거의 엇각이 요렇게 되고 요거의 동위각이 요로 가잖아. 맞습니까? 어, 그래서 지금 요 큰 삼각형과 작은 삼각형 서로 지금 이등변 삼각형, 예를 들어서 요 변과 에이씨라는 변과 에이에프라는 변이 서로 같죠. 어, 그래서 삼각형 에이에프씨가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그러면 에이씨 대신에 에이에프로 표시할 수 있죠. 요거 두 개 같다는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그치? 그럼 작은 삼각형, 큰 삼각형은 지금 닮은 비가 성립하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전체 선분 에이비 대 여기 전체 선분이 여기 있는 작은 삼각형 선분 대 여기 있는 작은 삼각형 선분이 되잖아. 맞습니까? 그쵸? 어, 그래서 요게요. 전체 선분 에이비 대 전체 선분 에이비예요, 요거. 어, 에이비 대 여기 있는 요 작은 선분 에이에프, 다시 말해 요거와 똑같은 에이씨는 여기 있는 전체 선분 비디 대 여기 있는 작은 선분 씨디라는 공식이 성립한다는 거야. 근데 얘들아, 이걸 잘 보면요. 지금 한 거 조금 지워볼게요. 요거 잘 보면 요 모양이 마치 나이키 모양처럼 생겼지. 나이키 로고요. 그래서 요 공식을 일명 나이키 공식이라고도 해. 그래서 외우는 법은요. 바깥에 있는 테두리 긴 변 대 아랫변 긴 거는 속에 있는 작은 변 대 작은 변 해서 나이키 모양 만들어주면 돼. 알겠습니까? 근데 이거 순서 중요해요. 긴 변 대 긴 변은 속에 있는 변 대 속에 있는 변으로 해야 돼. 나이키 공식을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이등분선과 관련된 문제 요렇게 풀어줘야 되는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문제 풀 때 어, 잘 모르겠으면 질문을 반드시 해줘야 될 거예요. 딱 이 분만 <laughs> 마지막 추가 설명하면요. 저번에 이거 설명 들었을 텐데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성질은 우리 삼각형 요 에이비씨 전체 큰 삼각형에서 그 길이의 절반이 되는 삼각형 에이엠엔 삼각형을 표시를 해주면 우리 엠엔 대 에이비는 에이엔 대 에이씨는 엠엔 대 비씨라는 게 성립하잖아. 그쵸? 근데 이게 지금 다 두 배씩 되죠. 큰 삼각형이. 따라서 만약에 엠엔의 길이가 에이면 여기 전체는 이에이, 두 배가 된다는 거야. 두 배가 됩니다. 왜? 길이비가 일 대 이가 다 되니까 여기도 일 대 이가 된다는 거야. 근데 중점일 때는 두 배씩 된다는 걸 기억해주면 돼요. 알겠죠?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간단히 설명하고 어, 일단은 오늘 개념은 끝내겠습니다. 좀 어려울 거예요.